사랑하는 창말교회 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우리 지난 한 주 동안도 코로나로 인해서 어렵지만 집에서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지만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늘 주님 안에서 몸과 마음이 씩씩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의 말씀을 예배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찾아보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찾아볼 수 있을까요? 빌립보서 말씀인데요. 오늘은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 그리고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인데요. 미리미리 한번 찾아보도록 해볼게요. 친구들 말씀을 다 찾았으면은요, 어, 이제는 전도사님이랑 기도를 하고 우리 아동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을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신 은혜에 참 감사드립니다. 우리 창말교회 아동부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주님 앞에 바로 예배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면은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께 또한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친구들, 사도신경도 하나님 앞에 너무 잘 고백했어요. 이제는 하나님 앞에 찬양할 건데요. 우리 지난주에도 했죠. I'm a Christian. 함께 하나님 앞에 신나게 집에서도 박수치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많고 많은 세상에 많고 많은 유혹과 시험들 중에서 오직 주의 말씀 위에 옳은 길을 선택하리. 어려운 환경과 고난이 나를 애워쌀 때도 오직 주의 능력으로 옳은 길을 선택하리. 나를 다스려 주소서.
모든 말과 모든 행동을 I'm a Christian 주님이 드러나도록 나를 다스려 주소서. 모든 말과 모든 행동이 I'm a Christian 주의 나라 세워지도록. 친구들, 한 번 더 찬양해 볼게요. 이번에도 크고 박수 치면서 찬양할게요. 세상에 많고 많은 세상에 많고 많은 유혹과 시험들 중에서 오직 주의 말씀 위에 옳은 길을 선택하리. 어려운 환경과 고난이 나를 에워쌀 때도 오직 주의 능력으로 옳은 길을 선택하리. 나를 다스려 주소서. 모든 말과 모든 행동을 I'm a Christian 주님이 드러나도록 나를 다스려 주소서. 모든 말과 모든 행동이 I'm a Christian 주의 나라 세워지도록. 친구들, 하나님 앞에 찬양도 너무너무 열심히 잘해 주었어요. 그러면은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눠볼 텐데요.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요, 고난을 기쁘게. 무엇을 기쁘게 한다고요? 고난을 기쁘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요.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전도사님이 읽을 테니까 친구들도 두 번째 절은 같이 읽어보도록 해요. 집에서도 목소리를 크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아요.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 친구들 말씀도 크게 잘 또박또박 읽었는데요. 오늘의 제목이 고난을 기쁘게 라는 제목이라고 친구들한테 말했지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오늘 말씀에 들어가기 전에 친구들한테 물어볼 게 있어요. 여기 보면은 위에 제목 뭐라고 써있는지 보이나요? 이심전심. 전도사님 발음이 조금 어려웠죠? 이심전심. 무슨 뜻이냐면요, 마음과 마음으로 서로 뜻이 통하는 것을 이심전심이라고 그래요. 친구들, 짜장면과 짬뽕이 있어요. 집에서 어떤 걸 더 좋아하는지 전도사님이랑 같이 말해봐요. 전도사님도 동시에 말해볼게요. 하나, 둘, 셋. 짜장! 아, 친구도 혹시 짬뽕이라고 했나요? 짜장을 선택하든지 짬뽕을 선택하든지 상관없어요. 우리 창말교회 아동부 친구들은 모두 주님의 이름으로 전도사님이 사랑하고 많이 많이 축복합니다. 아, 이 이심전심 왜 나왔을까요? 오늘 말씀은 읽은 빌립보 교회가 바로 이심전심의 마음을 가지고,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누구랑 그랬냐면요, 바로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회가 서로 마음을 하나로 합하여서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을 전했기 때문인데요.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면은 빌립보 교회가 나와요. 우리 친구들 빌립보 교회 전도사님이랑 같이 말씀을 나누었는데 기억이 잘 아직은 안 나지요? 전도사님이 말해주면 기억날 텐데, 옷감장사 누구였다고요? 친구들 성경 퀴즈도 정말 잘 맞췄는데 옷감장사 루디아. 맞아요. 처음으로는요, 디모데라는 아저씨가 나와요. 디모데는 사도 바울과 함께 예수님의 복음을 같이 전한 사람이었지요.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빌립보 교회에서 복음을 전하게 돼요. 하지만 바로 이렇게 빌립보로 갔던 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저녁에 주님께서 기도하는 중에 말씀하셨지요. 어디로 가라고요? 아시아가 아니라 유럽, 마게도냐 지방으로 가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마게도냐 빌립보까지 갔지요. 거기서 누구를 만났다고요? 옷감장사 루디아. 그리고 그곳에서는요, 귀신도 물리쳤고요. 루디아에게 세례도 주었어요. 그리고 감옥이 무너졌을 때 많은 사람들에게 또 복음을 전했고요. 빌립보 교회는 아주 작은, 아주 조그만 시간만 있었어요. 빌립보 교회는 오랜 시간 있었던 게 아니고요, 아주 조그만 시간만 머물렀지요. 루디아한테 이렇게 세례를 주었던 사도 바울은 루디아를 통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또 복음을 믿게 되었고요. 빌립보 교회는 점점 건강한 교회가 되었어요. 사도 바울이 오래 머물지 않아도 그 빌립보 교회가 예수님을 잘 믿었던 것을 보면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정말 놀랍지 않나요? 정말 놀라운 것 같아요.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의 놀라움은 이것으로 끝이 아니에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요, 가난했을까요? 부자였을까요?
맞아요. 빌립보 교회에 있는 사람들은요, 형편이 넉넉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요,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에다가 연보를 전해주었지요. 그럴 때 빌립보 교회는요, 주저하지 않고 망설이지 않고요, 그 어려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헌금을 내기도 했고요, 함께 기도를 하기도 했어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빌립보 교회는요, 또 사도 바울이 어려울 때마다 두 번이나 물질적으로 도와주었어요. 자신들의 것을 조금은 포기해서 사도 바울에게 전해주었지요. 교회가, 이 빌립보 교회가 얼마나 건강했는지 알 수 있겠지요. 복음을 위해서라면요, 망설임이 없었어요. 그리고 기꺼이 자기의 것을 줄 만큼 헌신도가 엄청 높았어요. 그리고 또 한 명의 사람을 보내요. 에바브로디도인데요. 이 사람을 사도 바울에게까지 보내게 해요. 사도 바울이 갇혔을 때의 그 마음이 얼마나 어려웠을까 걱정하면서 믿을 만한 성도 에바브로디도를 사도 바울에게 보내게 되지요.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 정말 바울을 사랑했지요. 바울을 사랑했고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사랑했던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예요. 그 빌립보 교회에 방문을 한 것을 상황이 어려워졌어요. 바울이 방문하고자 했는데 상황이 넉넉치가 않아서요. 삼 차 전도 여행 때 잠깐 머무르긴 했지만 빌립보 교회가 어떻게 지내는지 정말 궁금했고 더 든든히 세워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사도 바울은 오늘 기쁨의 서신, 기쁨의 편지 빌립보서를 막 써내려가기 시작해요. 사도 바울 아저씨 오늘도 편지 썼어요. 빌립보서예요, 바로. 이 사도 바울이 쓴 빌립보서는요, 기쁨의 서신이에요. 어떤 편지라고요? 기쁨의 편지. 얼마나 기뻤으면 이게 기쁨의 편지라고 그랬을까요? 맞아요. 빌립보서에는 기쁨이란 단어가 엄청 많이 나와요. 그만큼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엄청나게 사랑했다는 뜻이지요. 여러분, 앞에까지의 말씀도 정말 잘 들었는데요. 사도 바울이 쓴 기쁨의 편지, 이 빌립보서에 사도 바울이 또 뭐라고 말하냐면요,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이랑 오늘 같이 읽었는데요. 어떻게 고백하는지 한번 전도사님이 말해볼게요. 여러분, 내 안에 착한 일, 선한 일을 하신 그 이가, 그분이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것을 완성하실 것을 나는 정말 확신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이 확신하는 것을 여러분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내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이, 내 안에 선한 일을 시작하신 그이, 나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시키신 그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것을 담대하게 전하게 하시고 완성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담대하게 증거를 했죠. 여러분, 사도 바울의 그 상황들을 보면은요, 전혀 넉넉하지 않은 상황이에요. 감옥에 갇혀 있었고요. 로마 병사들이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빌립보 교회는 형편이 엄청 넉넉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요, 무엇이 나를 가둘 수 없다. 어떤 것도 나를 가둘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내가 이렇게 지금 갇혀 있고요. 내가 상황이 어려운 것이 도리어 복음을 전하는 데에 더 나를 든든하게 하고 나의 마음을, 나의 믿음을 굳건하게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도 담대하십시오. 여러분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하게 믿고 그 신앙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빌립보 교회는 또 그렇게 했고요. 이심전심의, 이심전심의 마음으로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과 늘 함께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어려운 상황에서도 전했고 도왔고 함께 기도했지요. 우리 창말교회 아동부 친구들, 이제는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드리기가 엄청 어렵지요? 책상에 앉아있는 것도 어렵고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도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전도사님도 영상으로 예배를 자주 드리다 보니까요. 마음의 어려움들이 있어요. 아, 나도 더 잘 예배드리고 싶은데, 더 잘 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잘 드리지 못하는 전도사님의 모습을 볼 때마다 전도사님도 더 다시금 옷도 제대로 입으려고 하고요. 말씀도 더 크게 읽으려고 하고 찬양도 따라 부르려고 전도사님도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우리 창말교회 아동부 친구들도 영상으로 예배드리지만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함께 하세요. 그것을 절대 잊지 않으시고요. 우리 빌립보 교회가 사도 바울과 늘 동행했던 것처럼요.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과 늘 동행하면서 우리 창말교회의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이 항상 우리 친구들을 생각하며 기도해주고 있으니까요. 늘 예수님 안에서 잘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할 수 있기를 전도사님이 간절히 바랄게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기도해 줄게요. 사랑의 하나님, 빌립보 교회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하게 믿었고요. 사도 바울을 도왔습니다. 어려운 형편에서도 도왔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함께 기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우리 창말교회 아동부 친구들도 코로나로 어렵지만, 상황이 어렵지만, 예배드리는 환경이 어렵지만 하나님 말씀을 크게 읽고 찬양도 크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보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기도도 너무너무 잘해주었어요. 이제는 주기도문으로 우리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주기도문도 너무 잘했는데요. 우리 항상 예배 마지막 순서가 있죠? 말씀 암송이 있어요. 로마서 팔 장 일, 이 절의 말씀인데요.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이 보내준 영상 잘 보았어요? 안 보았어요? 잘 보았지요? 그러면은 전도사님이랑 같이 외워볼게요. 전도사님도 외워서 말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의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말씀 너무너무 잘 외웠어요. 한 주 동안도 이렇게 말씀을 따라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처럼 환경이 어렵더라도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이 어려움들이 저에게는 도리어 기쁨이 되고 복음을 잘 믿는, 잘 전하는 수단이 되고 시간이 되었습니다. 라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 창말교회 아동부 친구들도 한 주 동안도 복음을 잘 알고 믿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창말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원해요. 안녕.